락의 월패 교가 삼십지년 정절. 이게 무슨 얘기냐? 락에는 양쪽 눈썹이죠. 어, 왼쪽 눈썹은 라후, 오른쪽 눈썹은 계도. 어, 라후 계도가 이 첫 자만 따서 라계라고 해요. 라계. 이 락의 두 눈썹이 월패와 교과를 하면은 월패는 뭐죠? 삼근을 월패상이라고 그러죠. 월패상이라는 별인데, 그러니까 이 눈썹이 월패와 교과를 한다는 말이에요. 락의 일월 이교정 삼십전후 입사 위승 불연야요. 읽어봅시다. 양 눈썹이 산근을 향하여 미두가 침범하면 불수지상이니 오래 못 사는 상이니 삼십을 넘기 어렵다 했으나, 만약 승도에 입문하면, 즉 음, 중이 되면 이를 면한다 했으니, 이는 락이나 흉성으로서 어, 영성, 영성이라면 우리 정신, 뭐 영혼, 어, 뭐 그런 거죠. 우리 생각, 마음, 뭐 다 영성이라고 하죠. 그 영성의 본당인 일월과 어, 월패를 침범하여, 침범하여 하니, 하여를 빼고 그냥 침범하니, 영성수행자는 수련의 공으로서 이를 타파리라는 이치라. 락에는 흉성이라고 그랬죠. 이 두 눈썹은 어, 원래 저 천문학에서 말할 때, 천문지리, 천문에서 말할 때 흉상으로 간주한다는 말이에요. 이 흉성은 이 양눈을 보호를 해야 하는데, 어, 원래 보수관이라고 해서 어, 눈썹의 본부는 수명을 보존한다. 즉 수명을 보존하는 관이다. 음, 오관론에서 눈썹은 수명을 보존한다. 무슨 의미냐? 두 눈에 이 동자의 신기가 바로 수명을 좌우하는데 이 신기를 보호하는 것이 라후궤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정도로 높이 떠서 음, 길게 뻗어서 눈보다 더 길게, 이걸 과목이라고 하죠. 음, 눈을 지난다 말이에요. 과목. 눈을 지날 정도로 눈보다 더 길게 높이 떠서 보호를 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바짝 붙어버려요. 이렇게. 이건 보호가 아니고 압박이죠. 너무 낮게, 어? 음. 그래서 압박이 되는 거예요. 이걸 아반이라고 하죠. 아반. 눈을 눌렀다는 거예요. 음, 눈을 납자. 눈을 납. 이 흉성이, 에? 눈을 누르면, 어, 이 수명을 보존하기는커녕 오히려 반대 현상이 벌어지겠죠. 어, 근데 지금 보세요. 락의 월패교가라는 말은 이런 형태가 아니고 요 산근을 향해서 눈썹이 이렇게 이렇게 수명의 근본이 되는 산근을 침범한 거예요. 이건 아반보다 더 무섭죠. 어, 이러면 요절한단 말이에요. 요절. 젊어서 죽는다 소리예요. 요절. 그래서 양 눈썹이 산근을 향해 미두가 침범하면, 미두는 눈썹 대가리죠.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는 미두가 되고 여기는 미미가 되고, 머리 두자 미두, 이건 꼬리 미자 미미. 이 미두가, 바로 미두가 땅 산근을 침범하면은 결과는 뻔하죠. 음, 그래서 삼십을 넘기 어렵다 했으니 만약 승도에 입문하면 이를 면한다.
이런, 어? 그 이제 그, 음? 영성 수행을 많이 해서 그 수련의 공으로서 이를 타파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수련을 얼마나 하면 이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laughs> 상상에 맡기는 거고. 음. 신대성 불양 삼십여 귀. 음. 몸은 큰데 음성은 별로 오랑오랑 울리질 못하고 아주 이 덩치에 비해서 음성이 너무 부족하다는 얘기. 그럼 삼십여 세에 이미 음? 요절할 수 있다. 신비기불한 사십여 귀. 몸은 아주 살집이 굉장히 좋은데 신비 살찔 비자 기가 부족해. 그 살찐 몸을 지탱할 만한 기운이 부족하다는 얘기요. 그래서 이건 사십여 귀, 사십여 세에 또 요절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요. 몸은 큰데 음성이 크게 울리지 못하면, 즉 소리가 작으면 삼십에 죽고, 몸이 후중한데 기운이 강하지 못하면 사십을 넘기기 어려우니, 이런 한 가지로 몸의 진기가 부족한 탓이라. 몸의 진액, 진기가 부족해서, 음. 아, 이게 무슨 말이냐. 몸의 진기가 충만하면요, 몸은 큰데 음성이 작을 수가 없어요. 우랑우랑 하는 거지요. 음, 타고난 몸의 정기가, 근본은 정이라는 거죠. 내 일신의 정기가 근본인데, 이 정기운이 부족하니까, 어, 신대불양 몸은 큰데, 음? 음성이, 소리가 음성을 바로 정의 발로인데, 하단전, 성출어단전이요 그랬지. 소리라고 하는 것은 출어단전, 아랫배 하단전에서 올라오는 기운이에요. 이 정기운이 하단전에 머물러서 여기서 발출되는 것이 소리라는 거예요. 너무 기운이, 응? 타고난 정기운이 약하니까 몸은 큰데 소리는, 응? 소리는 아주, 음, 참으로, 음, 너무나 부족하단 말이에요. 어, 또 살찐 사람이, 음? 너무 살이 쪘는데, 음? 기운이 딸리면은, 음, 기단해요.
짧을 단자. 기가 자꾸 줄어붙어서, 기단이라는 말은 음? 먼저 살이 뒤룩뒤룩 쪘는데 기운이 강하지 못하면 기운이 자꾸 줄어붙어서 마침내 또 어? 음, 사십여 세 요절할 수 있다. 이게 다 몸의 진기가 바로 정, 이 정기운이 부족한 탓이라는 얘기예요. 정을 길러야죠. 정을 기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또 그 다음 알로 비무량 삼십팔 살상. 어, 눈동자가 나왔단 말이에요. 또 거기다가 아, 눈에 아니 콧대, 어, 콧대마저 너무 부실해서 음, 이 량이라는 것은 기둥량자, 코의 기둥이죠. 또는 이거 들보양이라고도 그래요. 대들보라는 들보량, 기둥량. 그 일면에 있어서 얼굴 전체에 있어서 이 하나의 기둥과도 같고 들보와도 같은 존재인데 이 코, 비장, 이걸 비장이라고 그러죠. 어? 비장, 비장. 비장이 응? 너무 시원찮단 말이야. 어? 눈도 나오고 코의 기둥도 어? 무량하니 삼십팔 살상이에요. 동자가 어, 읽어보세요. 밑에 눈동자가 볼록 나오고 돌아내죠. 동자가 돌출됐어요. 돌. 콧대가 너무 약하면 삼십팔 세 생명이 위험하든지 몸을 크게 상할 수가 있으니 조심하라. 음, 삼십팔 세를 왜 하필 지적을 했다고 보지요? 네?
눈은 목이라서 삼팔.
아, 물론 목속간이라고 해서 간경에 선우천수를 삼팔목이라고 하죠. 우리 간장, 음, 심, 심장을 이칠하고, 어. 근데 그게 아니고 삼십팔은 두 눈동자가 유년행도에서 몇 살 몇 살 흘러가는 그 유년, 유년법에 의할 때 왼쪽 눈이 삼십칠 세요, 오른쪽 눈이 삼십팔 세. 여기 먹어요. 이 유년법이 세세년년 흐르는 그 나이가 그렇단 말이에요. 음.
요 태양 태음이라고 해서 요 안쪽 흰자위 바로 어두지요. 어두가 되는 태양 태음이 여기 삼십오 세가 되고, 어, 또 마찬가지. 삼십육 세, 동자가 삼십칠, 삼십팔. 또 바깥쪽에 어미죠. 어미. 꼬림 있죠. 꼬리가 삼십구 세, 사십 세 이렇게 육 년을 지배해요. 음, 이제 삼십팔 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음, 눈이 튀어나오고 콧대마저 약하면은, 음, 삼십팔 세 생명이, 음, 위험하다. 또는 몸을 크게 다친다. 음, 그렇죠. 뭐 요절을 하든지 몸을 상하든지 다 마찬가지죠. 음. 눈이 이렇게, 에? 돌했다는 얘기는 이게 볼록렌즈처럼 볼록하게 동자가 나왔다. 에, 이거는 무, 무슨 얘기냐? 음, 그 두 눈에 진기가 부족한 거예요. 근본적으로 진기가 부족해서 어, 눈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진기는 뭐냐? 바로 조금 아까 얘기한 정기예요. 바로 정기운이, 음, 약해서, 어, 이 참된 기운이 부족하다 보니까 눈이, 음? 도란이 되는 거예요. 어? 어, 도란. 참 나쁘죠. 아주, 음, 이 도란이 된 사람은 뭐, 어, 삼십팔 세 생명이 위험하고 몸을 크게 다치고 이 정도가 아니에요, 사실은. 음, 사실 파란만장해요. 음, 파란만장. 대개 그래요. 아주 특별하게 지혜를 갖춘 사람이라면 모르는데 눈이 튀어나오게 된 자체는 벌써 지혜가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운명의 그 풍파에 휘말려버려요. 예. 참 구차한 얘기지만 내 본인이 그랬어요. 음. 나도 눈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파란만장했어요. 그 여파가 지금도 밀려오고 있어요. 이건 이제 다른 시간에 또 상세히 얘기할 거고.